안녕하세요. 채식은 어렵지만 채소 습관의 저자 홍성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빵을 알려드릴 건데요. 어떤 빵이냐? 또 채소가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부추빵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그 유명한 부추빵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우리 고로케, 고로케에도 막 보면은 빵이지만 막 안에 다른 갖은 야채가 들어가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훨씬 더 집에서 건강하게 그리고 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부추는 그냥 요 정도. 줄기로 따지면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그냥 얼추 열 줄기 정도 그냥 이렇게 그냥 가느다랗게 잡아주세요. 그리고 송송 썰어줄 거예요. 어차피 이거는 지금 빵 속재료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또 이제 길게 썰면 드시기 불편할 수 있으니까 좀 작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약간 이제 또 색감도 색감이고 식감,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영양소를 또 보충하기 위해서 이렇게 파프리카도 다져줄게요. 그리고 양파. 양파를 다 그냥 조금씩 그냥 넣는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세요. 조금 이제 풍미를 훨씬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다져요, 양파도. 자, 이렇게 준비. 색깔로는 삼총사네요. 빨강색, 하얀색, 초록색. 여기에 이제 노란색을 준비한 거는 치즈랑 카레가루 같이 준비했어요. 자, 지금 먼저는 속재료를 만든다 했잖아요. 그래서 빵 속재료를 만들 거예요. 오이를 둘러주고 단단한 양파, 코파프리카도 같이 넣어서 볶아요. 여기에 뭐 베이컨이나 햄 이런 것도 넣어 곁들여도 돼요. 부추는 숨이 금방 잘 죽기 때문에 처음부터 막 넣고 하지 말고 거의 마무리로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달걀도 넣어서 스크램블 해줄게요. 풀어서 넣어도 되지만 저는 정말 그냥 솔직하게 귀찮고, <laughs> 그리고 여기에서 다 풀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스크램블 몽글몽글 불 조절 잘 해주시고, 여기에 또 부드러운 풍미를 위해서 우유도 한 큰술 넣어주고요. 여기에 카레가루도 한 큰술 넣어줘요. 그리고 수분이 좀 부족하고 메마를 것 같을 때 우유를 살짝씩 축여줘요.
불 조절 잘 해줄게요. 다 넣어도 되겠다. 자, 벌써 막 카레 향이 나면서 여기에 치즈가 홀라당 홀라당 들어가요. 그래서 녹여요. 불을 끄고 남은 열기로 자연스럽게 녹여요. 그리고 이때 부추 들어가요. 마무리 부추. 그리고 여기에 치즈가 들어가고 카레가루가 들어가기 때문에 별도의 간은 사실 필요 없어요. 근데 이제 기호에 따라서 그런 건 곁들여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뭉쳐지는 느낌이에요. 막 너무 또 물기가 많으면 안 되죠. 이거는 진짜 약간 덮밥처럼 밥 위에 이렇게 비벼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뭔가 좀 동남아 느낌도 나고. 자, 이제 식빵을 해서 먼저 테두리를 절단해요. 이제 겉면을 붙일 거예요. 이렇게 겉면을 하나의 빵처럼 만들 거라 좀 이게 메말랐기 때문에 살짝 다듬어 주시고, 이런 것도 사실 버리지 않고 뭐 러스크 해가지고 버터에 구워갖고 설탕 뿌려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빵을 고를 때, 그러니까 이러한 메뉴에서는 빵이 너무 메마르고 너무 곡물 빵이면 조금 퍽퍽하거든요. 근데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손가락 왜 눌렀을 때 눌리는 그런 좀 쫀득한 빵을 해주시는 게 모양 잡기 훨씬 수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두리를 잘라서 이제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은 한술 떠서 가운데다 얹어줘요. 너무 많으면 이제 톡이 터져 나오니까 이제 우유로 약간 이렇게 테두리를 살짝 발라요. 그러면 좀 접착 효과. 살짝 축여주고, 그리고 이제 위에 붙여요. 숟가락이나 포크로 이렇게 테두리를 꾹꾹 눌러줍니다. 진짜 뭔가 틀에 찍어놓은 것 같지 않아요? 딱 이렇게 해서 모양이 딱 이제 튼튼하게 잡혔어요. 근데 나는 조금 더 고소하게 먹고 싶어, 맛있게 이러면 달걀물 바르고 빵가루 묻혀가지고 기름에 좀 더 노릇하게 크로켓처럼 튀겨도 정말 맛있어요. 자, 반을 싹둑 자르면 우와, 진짜 맛있겠죠? 응. 저는 이걸 맛을 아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에요. 이렇게 완전 진짜 무슨 샌드위치 하나에 샌드위치 느낌인데 음, 진짜 맛있어. 어떡해. 무슨 어디 진짜 유명한 빵집에 어디 줄 서서 먹어도 될 정도예요, 진짜. 음, 이 부추향이랑 모든 게 다 잘 어울려요, 진짜. 이렇게 해서 정말 건강함을 담은 부추 식빵이 완성이 됐습니다. 너무 맛있겠죠? 진짜 맛있어요. 최고!